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본캐 라이브 시즌 워커를 사용하다가 로스트 패치 후 능력치가 감소해버렸죠. 그래도 꾸역꾸역 육화를 사용했었는데 확실히 패치 후 성능이 많이 아쉬워졌습니다. 안정감이 좀 떨어졌다고 느껴져서 풀백에 급여를 투자하여 차파코스타 오카를 사용해봤습니다. 키가 백팔십이로 많이 작은 편은 아니며 약발은 이, 그리고 단점으로는 점프가 좀 낮고 의외로 시야 스탯도 되게 낮더군요. 하지만 크로스 수치는 팔십구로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. 크로스는 어, 나쁘지 않았습니다. 이 선수를 사용할 때 라이브 워커보다 굉장히 좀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줬습니다. 특히나 몸싸움이 안정적이어서 좋았고요. 급여 십이 대에서는 굉장히 좋지 않나 싶습니다. 이 선수를 사용할 때 뭔가 특출나게 막 장점이 뚜렷한 선수는 아니지만 어, 단점도 그다지 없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. 급여 십이로 좀 풀백을 고민하시는 분은 차파코스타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참 이게 애매해요, 여러분.
오일이삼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
오일이삼님.
아 역시 짜파코스타. 짜파코스타. 아! 짜파코스타.
Just look on, and I look down,
아, 나이스. 괜찮지.
and all your fears
오씨, 체감이 너무, 아이고. 오, 차파코스타 아주 좋았어요. 저렇게 살짝 굴려줘요. 짜파코스타.